자, 이거 보면 여기 내심이 나왔다, 그쵸?
네.
직각삼각형에서 내심이 나왔는데요. 우리 원 입장에서 보조선들은 일단 요렇게 접선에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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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선의 발 내리거든. 그래서 반지름의 길이가 3이다 라는 게 주어졌으니까 내심이 나왔다라고 한다면 삼각형 넓이를 이용할 가능성이 좀 큽니다. 삼각형 ABC의 넓이랑 같은 건 2분의 1 내접은 반지름 R 그리고 삼각형 둘레 곱하면 이게 삼각형 넓이랑 같다라는 거 쓸 가능성이 커. 그런데 시민 문제를 보니까 A에서 중심에다가 쭉 그었어요. 그래서 이게 여기까지만 그었으면, 중심까지 그었으면 괜찮았을 텐데 그걸 쭉 그어서 이 애매하게 만들어진 D가 나왔습니다. 맞나요? 그러면 우린 이 각과 이 각이 서로 이등분 된다라는 사실을 이용해 내각의 이등분선 성질을 쓸 수도 있을 것 같다. 맞지? 그래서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반지름의 길이가 주어졌으니까 그걸 어떻게 이용해 먹을까를 봤더니 요 길이가 4야. 그리고 요렇게도 수선의 발이지 않습니까? 여기도 뭐다? 3이야. 그러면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은 뭡니까? 서로 닮음인 거 맞아?
달,
그리고 요 길이도 반지름이 3이니까 요거의 거리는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요 길이 1이지?
네.
그럼 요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여기 루트 10이다 라는 걸 알게 되겠죠. 맞나? 이런 정보를 얻을 수 있더라고. 그래서 우린 이 질문이 삼각형 ADC의 외접원의 반지름, 외접원의 넓이를 찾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삼각형 ADC, 애매하게 만들어진 삼각형 ADC에서는 사인 법칙을 써야 될 것 같다. 그쵸?
네.
그러면 그럼 ADC랑 관련된 그 변의 길이들을 다 찾으려고 노력해 볼 거란 말이야. 그러면 요 길이가 루트 10이라는 게 나왔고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서로 3대4 닮음이다라는 것까지 나왔으니까 요 길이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를 먼저 다가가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잠시만 A라고 둔다라고 하면 우리는 닮음비를 쓸 수 있죠. A 대 전체 길이 A 플러스 루트 10 맞나요? 그 다음 이거는 3대 4다라고요.
네.
그러면 3a 플러스 3 루트 10은 4a가 될 것이고 a는 3 루트 10이다 라고 나와버린다고. 됐나요? 요 길이가 3 루트 10이다 라고 찾아버리게 되는 겁니다. 됐죠? 그러면 요 삼각형에서 ADC 삼각형에서 한 변의 길이 나왔다. 그치? 아, 그러면 이 길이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일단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무슨 말인지 알겠니?
네.
그럼 요 거리를 B라고 합시다. 그럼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B제곱은 B제곱은 B변의 길이의 제곱 4루트 10이죠. 160 빼기 요거의 제곱. 이해 갔나요?
예? 4루트 10이요? 아, 맞네요. 네.
됐어? 이해 갔어?
네.
그래서 B제곱은 144가 되는 것이고 B는 12다라고 비교적 쉽게 나오겠네요. 그럼 요 길의 길이 찾은 이유가 뭐다 또? 아니 결론적으로 ADC 삼각형의 정보를 얻으려고 하는 거야. 맞나? 그래서 이제는 뭐 더 이상 당장 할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아서 요 길이를 C라고 할 거고요. 요 길이를 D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써야 될 건 삼각형 내각의 이등분선 성질과 피타고라스 있는 거 맞습니까? 자, 피타고라스도 뭐 쓸 겁니다. 일단은 내각의 성질 12대 내각 이등분선 성질 12대 D는 4대 C다. 그래서 D는 3C다라는 게 나와서 이거를 3C라고 바꾸겠습니다. 됐지?
네.
오케이. 그러면 이제 뭐? 피타고라스.
알았어.
전체 ABC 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한번 써보자. 뭐 더 뭘 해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그냥 하겠습니다. 네, 그냥 피타고라스 쓰겠습니다. 9C제곱은 C 플러스 4의 제곱. 그 다음엔 144. 그러면 8C 빼기 8, 8C 제곱 빼기 80 빼기 160은 0이 되고 C제곱 빼기 C 빼기 20은 0이 돼서 C 플러스 4, C 빼기 5는 0이 되거든요. 그럼 C는 뭐일 수밖에 없다?
네.
집중해라. 집중 좀 해라 너. 알았어?
네.
자, 그러면 이 ADC 삼각형의 모든 정보를 알게 된 거 맞아? 뭐 모든 정보는 아니죠. 모든 변의 길이를 다 알게 된 거 맞습니까? 그럼 우린 사인 법칙을 쓰려면 이제 사인 법칙 쓰려면 하나의 삼각비를 알아야 되겠지?
네.
어디 각으로 잡을까? 하나의 삼각비 알아야 되잖아. 어느 각으로 잡을까?
15.
C? C로 잡을까? 응. 왜 C로 잡아요?
AD를 알아야
AD를 알아야 돼요? AD를 뭐라고?
이제 문제 한 번 다시 볼게요.
아니요, 외접원의 반지름 찾는 거예요.
네.
그러면 사인 법칙 쓸 것 같지 않습니까? 삼각형 ADC에서.
네.
그럼 왜 C를 기준 잡아야 될까? 우리는 사인 법칙을 쓰려면 한 각에 대한 삼각비 찾아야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네.
여기까지 확실히 이해돼서 대답하는 거야?
네.
그럼 모든 변의 길이 정보를 알 수 있다고. 모든 변의 길이를 알고 있어요. 그럼 사인 법칙을 찾으려면, 사인 법칙을 쓰려면 하나의 삼각비를 찾아야 되고, 하나의 삼각비를 찾으려면 모든 변의 길이가 다 나와 있으니까 코사인 법칙 쓸 수 있거든.
네.
맞나? 근데 이런 발상이 보여야 돼요. 요 전체로 봐봐. 각 C에 대한 삼각비 나와 안 나와?
안 나오죠.
왜 안 나와? 직각삼각형이 있잖아, 대놓고.
아, 예.
그래서 sin C는 15분의 10이다. 즉 5분의 4다라고 바로 튀어나와. 그럼 여기에서 사인 법칙을 마무리 지을 수 있는 거라고.
네.
아니, 그래서 사인 법칙 5분의 4 사인 C분의 4루트 10은 2R이다 할게요. 그럼 분모 분자에 5를 곱할 거고요.
네.
약분하면 이렇게 되겠네요. 따라서 R이다라는 것은 2분의 5루트 10이 되는 것이고, 우리는 외접 넓이를 구해야 되니까 파이 r 제곱이죠. 파이 r 제곱. 그래서 이거 제곱 4분의 25 곱하기 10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약분시켜주면 2분의 125다라는 답이 나오겠네요.